2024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호신용 가스총. 이 제품은 호신용 가스총 B38 비허가 스프레이 페퍼건이에요. 여성 자기 방어용으로 딱 맞는 아이템인데 디자인이 간편하고 사용하기 쉬워요. 자석형 부착 방식으로 현관문에 고정할 수 있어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이 제품은 KC 인증도 받았고 품질 보증도 철저하니 믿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요즘같이 불안한 세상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아이월드세이프텍의 호신용 가스총 토마콕 V3.0이에요. 이 제품은 대한민국에서 제조되었고 디자인이 정말 세련돼요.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믿을 수 있는 파워풀한 성능을 자랑해요. 가방에 쏙 들어가서 휴대성도 좋아요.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연습도 해보면 좋겠죠? 안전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대한안전공사의 호신용 가스총 B-38 슈퍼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30회 분사가 가능하고 5m의 사거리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디자인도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되고 손에 쥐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. 무엇보다도 KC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이에요. 추가 리필 약제도 구매 가능하니 필요할 때마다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